안녕하세요, 티키타카 효지입니다. 네, 제가 오늘 촬영할 차량은 어우, 너무 멋, 멋있는 차죠. 네, 이런 고급진 대형 세단 팔 기통의 현대 에쿠스 신형 차량입니다. 아, 근데 아쉬운 점이 딱 하나 있어요. 먼저 말씀드릴게요. 전자기어봉이 아닙니다. 네, 정말 아쉽죠. 네, <laughs> 우선 해당 차량은 이천십이 년식에 약 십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휘발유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 한번 바로 확인해 볼게요. 성능 기록부 확인해 보시면 해당 차량은 유사고 차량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도어 부분과 쿼터 패널 부분에 교환이 있는 네, 유사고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는 일절 없는 차량입니다. 어, 근데 에쿠스 차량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즘에는 그래도 신형으로 뭐 이큐 구백, 케이 나인 이런 거 많이 나왔는데 저는 그래도 에쿠스 보면 너무 예뻐요. 근데 저번에 지나가다가 이제 그 백쿠스라고 하죠. 흰 색깔 에쿠스를 봤는데 아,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너무 멋있더라고요. 너무 예쁘고 네, <laughs> 너무 좋아요. 저도 한번 타보고 싶네요. 저한테는 너무 안 어울리나요? 너무 커서. 네, 제가 앉으면은 어머 뭐야, 사람이 탄 거야 만 거야 이럴 것 같은데 우선 네, 해당 차량 어, 관리 굉장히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너무 멋있는 대형 세단 차량이고요. 저와 함께 차량 상태 어떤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차량 정면부 살펴보시면 양쪽 라이트 상태 백화 현상 없이 너무 깨끗합니다. 앞쪽에 전방 그 카메라 네, 장착되어져 있어요. 본닛 부분에는 눈에 크게 띄는 돌팀 스크래치 붙인 적은 없습니다. 살짝의 세월의 흔적은 조금씩 이렇게 먼지 앉은 거는 좀 보이시죠? 세차 작업을 끝냈는데 먼지가 이렇게 앉아 있네요. 네, 우선 앞 범퍼 휀다 깨끗하고요. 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라이트부터 큼직큼직한 게 너무 좋습니다. 타이어 휠 상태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네, 휠기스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트레드 많습니다. 약 팔, 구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부분과 도어 쪽 부분 확인해 보시면 이 블랙 색상에 너무 간지가 잘잘 흐르는 네, 차량이죠. 문콕은 이 뒷도어에 살짝 있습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울긋불긋한 거. 네, 이 정도 체크. 이 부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도어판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휠 상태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타이어 트레드, 어, 뒷타이어 트레드 많습니다. 약 팔, 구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뒷 범퍼 휀다. 어우, 너무 커요. 너무 커. 네, 후면부 살펴보시면 후방 카메라 당연히 장착되어져 있고요. 후방 센서와 트렁크 상태.
해당 차량은 이렇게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 공간 어우 널찍널찍하고 너무 깨끗해요. 네, 연식과 키로수 대비해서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이렇게 버튼 한 번만 꾹 눌러주면 전동 트렁크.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머플러 팁이 이렇게 두 개 딱 나와 있는 게 너무 예뻐요. 네, 뒷 범퍼 휀다 깨끗하고요. 이 열 시트 상태 바로 만나볼게요. 따라라라따 너무 예쁘죠. 네, 윈도우 버튼 부분 그리고 전동 시트 장착되어져 있으며 이렇게 커튼까지 어우 촘촘한 게 햇빛이 정말 안 들어올 것 같아요. 그리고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시면 당연히 세월의 흔적은 조금씩 보이기 마련이죠. 네, 주름은 살짝살짝 있습니다. 가운데 공조 시스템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 네, 통풍 시트, 어우, 통풍 시트 옵션 그냥 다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뭐 리어 커튼 버튼, 앞뒤로 의자 넣고 뺄 수 있는 이 옛 회장님 차량, 네, 너무 좋습니다. 공간 또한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은 이렇게 고스트 도어 보이시나요? 이렇게 고스트 도어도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보조석 쪽 도어 부분 전체적으로 너무 깨끗해요. 살짝 먼지가 조금 앉았죠. 저희, 저희가 다시 한번 세차 작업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미러까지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 차량 이렇게 앞에는 안쪽에 보이잖아요. 뒤에는 와, 정말 새까만 게 너무 안 보여. <laughs> 네, 새까만 게 와, 뒷부분에만 이게 또 회장님 차라고 뒤에 얼굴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 했는지 어, 좋습니다. 뭔가 조금 더 간지 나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도 이 대형 세단의 위엄 너무 예쁩니다. 전체적으로 뭐 외관 상태 하면은 뭐 휠기스, 뭐 스크래치, 붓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일 열로 들어가 보실게요. 네, 이렇게 해당 차량, 네, 전동 시트 이렇게 버튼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윈도우 버튼 부분 전좌석 오토 윈도우 당연히 장착되어져 있으면 사이드 미러 버튼이 까졌다거나 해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전동 시트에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왼쪽 부분에 핸들 열선 그리고 전동 이 핸들 조절 보여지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정확한 키로수는 십칠만 팔천구백육십구 킬로미터로 뭐 계기판상 경고등 불 들어오는 부분 전혀 없고요. 오토 라이트 그리고 오토 와이퍼, 어, 그리고 뭐 사용감이 정말 느껴지지 않아요. 굉장히 깨끗해요. 네, 핸들 상태 확인해 보시면 핸들 상태 너무 좋습니다. 핸들 상태 좋고요. 뭐 통화 볼륨 버튼, 크루즈 모드 다 있습니다. 핸들 상태 한 번 더 쭉 훑어봐 주시면서 하단부 보시면 열쇠 키 당연히 두 개 있는 게 좋겠죠. 네, 열쇠 키 두 개와 리모컨 버튼 부분, 리어 커튼, 그리고 통풍 시트, 전좌석 통풍 시트 삼 단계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핸들 기어봉, 전자 기어봉이라 아니라서 조금 아쉽죠. 근데 핸들 기어봉 이 에쿠스 딱 마크가 들어가 있는 게 저는 그래도 아무렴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센터 fascia 부분 버튼이 까졌다거나 해진 부분 전혀 없고요. 내비게이션 장착되어져 있으며 후방 카메라 화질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이 차량 말씀드렸다시피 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뭐 하이패스 이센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져 있고요. 라이트 불 부분 잘 나오고요. 그리고 뭐 썬루프가 빠질 수 없죠. 네, 썬루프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썬루프 부드럽게 잘 열리고요. 닫히는 데에도 깨익이 걸린다든가 소리 없이 작동 또한 잘 되고 있습니다. 다 원터치로 이제 이용하시면 되고요. 보조석 쪽 당연히 전동 시트 있고요. 시트 상태, 시트 상태 좋습니다. 이렇게 대시보드 위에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운전석 쪽 천장재 상태 또한 너무 좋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관리도 굉장히 잘 돼 있고, 그리고 뭐 회장님이 타던 차 막 이런 이름이 있어서 그런지 옵션 부분도 다 고급지게 느껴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 열 내부 공간 만나보셨는데요. 밖으로 넘어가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저와 함께 대형 세단, 네, 고급진 대형 세단, 네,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현대 에쿠스 차량이고요. 어, 차량 상태 연식과 키로수 대비해서 확실히 관리가 정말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네, 다들 화면 꼼꼼히 보셨나요? 저희 티키타카로 연락 주시는 분들 보면은 어, 화면, 이거 영상 다 시청하셨나요? 음, 아, 죄송합니다. 십 초씩 뒤로, 뒤로 가기, 뒤로 가기 해서 봤습니다. 어, 왜요? 지루한가요? <laughs> 제 영상이. <laughs> 네. 우선 이 차량에 대해서도 궁금한 점 있다. 그러면 앞에 있는 번호판, 아, 번호판이 없습니다. 차량 도난 방지를 위해서 번호판이 떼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럼 제가 위쪽에다가 번호판 네 자리 적어 놓을게요. 번호판 네 자리 기억해 주시고 상단에 있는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티키타카 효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